감독님, 근데 내가 웃긴 얘기 하나 해줄까요? 네. 여기 오시는 분들 중에 자수성가하셨어. 사업체 운영하시고 돈이 많아요. 이런 분들 중에 특징이 뭔지 아세요? 거의 대부분 구십 퍼센트는 애인이 있어요. 조금 이게 짜증나는 소리고 저 선생님 미쳤나, 이게 그게 맞다고 하나 할 수 있지만은 사실은 맞아요. 남자 사주팔자 봤을 때 돈과 여자는 이웃사촌이에요. 친구예요. 형제예요. 우리 흔히들 사주팔자 보면은 어 재복이 많습니다. 돈을 많이 법니다. 늦게까지 돈복이 있습니다를 어 바꿔 말한다면 여자도 많습니다예요. 그 집이 한 공간이라서 그래요. 돈과 여자는 한 쌍인 거예요. 남자 팔자에. 근데 조금 더 짜증나는 말을 해볼게요. 남자가 돈을 벌기 시작하면은 좀 그런 여, 돈복을 가진 여자가 들어오기도 해요. 그러면은 절대 그런 사람이 아닌데 그냥 뭔가 땡김이 들어와서 확 만나버리는 거예요.